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명령하여 붙는 불 가운데에서 향로를 가져다가 그 불을 다른 곳에 쏟으라. 그 향로는 거룩함이니라. 사람들은 범죄하여 그들의 생명을 스스로 해하였거니와 그들이 향로를 여호와 앞에 드렸으므로 그 향로가 거룩하게 되었나니 그 향로를 쳐서 제단을 쌓는 철판을 만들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표가 되리라.
하신지라. 제사장 엘르아살이 불탄 자들이 드렸던 놋향로를 가져다가 쳐서 제단을 싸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물이 되게 하였으니 이는 아론 자손이 아닌 다른 사람은 여호와 앞에 분향하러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함이며 또 고라와 그의 무리와 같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여호와께서 모세를 시켜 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튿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을 죽였도다.
하고 회중이 모여 모세와 아론을 칠 때에 회막을 바라본즉 구름이 회막을 덮었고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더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 앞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회중에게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려 하노라.
하시매 그 두 사람이 엎드리니라. 이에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향로를 가져다가 제단의 불을 그것에 담고 그 위에 향을 피워 가지고 급히 회중에게로 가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셨으므로 염병이 시작되었음이니라.
아론이 모세의 명령을 따라 향로를 가지고 회중에게로 달려간즉 백성 중에 염병이 시작되었는지라. 이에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죽은 자와 산자 사이에 섰을 때에 염병이 그치니라. 고라의 일로 죽은 자 외에 염병에 죽은 자가 만 사천칠백 명이었더라. 염병이 그치매 아론이 회막문 모세에게로 돌아오니라.
고라당의 반역자들은 땅에 삼킴을 당하였고 향로를 만들어 회막 앞에 섰던 사람들은 불이 내려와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이 일이 있은 후에 하나님은 그들이 사용했던 향로를 쳐서 제단을 쌓는 철판을 만들라고 명령하십니다.
아론의 아들인 제사장 엘르아살은 그들이 사용했던 놋향로 이백오십 개를 녹여서 동판을 만들어서 제단 벽에 붙였습니다. 반역의 도구였던 이 놋향로가 이제 순종의 도구인 제단에 사용되는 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이유는 사십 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물이 되게 하였으니 이는 아론 자손이 아닌 다른 사람은 여호와 앞에 분향하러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함이며 또 고라와 그의 무리와 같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라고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단에 붙어 있는 이 놋으로 된 벽을 볼 때마다 두 가지를 되새겨야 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질서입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그 제사장만이 하나님께 향을 드릴 수 있다는 것. 둘째는 죄의 비참함입니다. 고라당의 무리, 무리가 하나님의 향하여, 하나님을 향하여서 이 손을 쳐드는 행위, 즉 반역죄를 저지르고 비참한 결말을 당하였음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회중은 이 사건을 통해서 반면 교사를 삼지 못했습니다. 사십일 절에 보시면 이튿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을 죽였도다 라고 말합니다. 다음날 동이 트자마자 모세와 아론에게 항의 집회를 하러 몰려들었습니다. 백성들은 모세와 아론에게 너희가 죽였다. 너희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다. 이번 사건의 원인을 모세와 아론에게 돌렸지만 실은 그렇지 않죠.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팔 절에 보시면 사람들은 범죄하여 그들의 생명을 스스로 해하였거니와 라고 하죠. 심지어 그들은 모세와 아론을 폭행하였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 완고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 회중에게서 떠나라. 내가 그들을 멸하노, 멸하려 하노라. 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진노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절당할 위기에 처하자 모세는 황급히 아론에게 하나님의 진노를 누그러뜨릴 행동을 지시합니다. 사십육 절에 보시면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향로를 가져다가 제단의 불을 그것에 담고 그 위에 향을 피워 가지고 급히 회중에게로 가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라.
아론은 자신에게 억울한 누명을 씌우며 심지어 자신을 폭행했던 이스라엘 회중에게 들어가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위하여 속죄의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생각하면 참 얼마나 괘씸한 이스라엘 회중입니까? 그러나 아론은 이 일을 해야 합니다. 이것이 제사장의 사명입니다. 사명은 개인의 감정과 별개입니다. 순종은 한 개인의 정서를 뛰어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론은 하기 싫은 일이라도 지체하지 않았습니다. 사십칠 절에 보시면 아론이 모세의 명령을 따라 향로를 가지고 회중에게로 달려간 즉, 아론은 막 달렸습니다. 그런데 이미 완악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기 시작했습니다. 백성들 중에 염병이, 전염병이 시작된 것입니다. 이에 아론은 서둘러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립니다. 그제서야 염병이 멈추었습니다. 사십구 절에 보시면 염병으로 죽은 자가 만 사천칠백 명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고의로 지은 죄, 즉 하나님께 손을 높이 쳐드는 행위는 반드시 그 죄의 대가를 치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나마 이 모세와 아론이 신속하게 움직였고 하나님께서 고라당의 무리처럼 즉각적으로 땅이 입을 벌려 삼키거나 불이 나와서 삼키는 방식으로 이 이스라엘 회중에게 진노하지 않음이 다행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고라당이 반역을 일으킬 때 사용했던 놋 향로를 쳐서 제단에 붙인 철판을 보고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의 심각성을 깨닫고 하나님의, 하나님이 세우신 그 질서를 존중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보고서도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더 완악해졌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팔 절에 나오는 말씀, 사람들이 범죄하여 그들의 생명을 스스로 해하였거니와. 성도 여러분, 운전을 하다 보면 도로변에 경고 표지판이 있습니다. 커브길 주의하세요. 속도를 줄이세요. 사고가 자주 나는 곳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그런 경고 표지판을 보고서도 이를 무시하면 결국 자기 손해입니다. 경고의 표지판을 봤으면 알아차리고 그에 합당한 반응을 해야 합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사람들이 밤에 붉게 빛나는 십자가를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할까? 이 추운 날 교회 밖에 설치해 놓은 저 반짝이는 성탄절 트리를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할까? 그저 연말연시를 그 분위기를 내는 그 장식으로 보지 않을까? 눈요깃거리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인으로 볼 줄 알아야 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참 다양하게 당신의 뜻을 알려주십니다. 말씀으로, 환경으로, 사람으로, 어떤 사건으로, 마음의 감동으로. 문제는 이러한 사인을 하나님의 사인으로 알아차려야 우리 영혼의 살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뜻을 담은 다양한 사인들이 우리에게 주어질 때에 그 사인을 하나님의 사인으로 깨닫고 순종하여 살 길이 열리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